안녕하세요. 상상주택 양팀장입니다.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대형 평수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초등학교, 중학교가 단지 가까이에 있고 생활 편의시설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. 좀 안으로 들어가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관이 굉장히 넓어요. 넓고 그 다음에 이제 신발장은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. 예, 화이트라서 밑에 바닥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그 다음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중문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3연동으로. 그러면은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은 이제 넓은 거실이 나와요. 거실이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화사합니다. 조명도 너무 예쁘고요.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. 시스템 에어컨이 대형 에어컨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 보기 좋은 거실입니다. 그 다음에 아트윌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. 아트윌도 이게 타일이 굉장히 커서 이게 아주 시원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은 강마루예요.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소파 자리는 굉장히 넓죠. 그래서 뭐 한 6인용 정도 들어가는 그런 소파 자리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소파랑 이렇게 주방이랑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또 살림하시면서 뭐 가족들하고 대화하기도 좋으시고, 그 다음에 주방이 디귿자 주방이라서 굉장히 쓸모가 있으세요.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부장이 굉장히 많고, 식탁도 이렇게 요 식탁 그냥 쓰셔도 되고요. 식탁 굳이 안 놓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밑에도 다 이렇게 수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살림이 다 들어가는 그런 주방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개수대랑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주방 여기 공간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랑 그 다음에 밥통 자리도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쪽에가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자리예요. 냉장고 자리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어요. 지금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안방에 들어가시면은 안방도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. 근데 이 안방에는 침대하고 뭐 테이블 정도만 들어가셔도 돼요. 이제 안방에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네요. 안방에. 네, 안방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붙박이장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사이즈 크고요. 그 다음에 화장대도 다 되어 있고요. 화장대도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욕실을 보시면은 안방 욕실도 샤워 시설까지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하고 그렇게 넓은 욕실이에요. 산뜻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 보시면 더 놀라세요. 왜 그냥 안방인지 두 번째 방인지 모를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그리고 또 이 방의 좋은 점이 아주 큰 붙박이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.
이 방도 뭐 침대, 뭐 책상 다 들어가는 그런 큰 사이즈예요. 그러니까 평수가 크다 보니까 작은 방도 굉장히 크네요. 다용도실도 바로 옆에 있어요. 복도에 다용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. 다용도실이 이렇게 커요. 정말 세탁기 넣으시고 건조기 넣으시고 창고로도 이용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수납장 짜서 잔살림 같은 거 다 넣으셔도 되고, 이렇게 다용도실이 큰 거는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평수가 워낙 잘 나와서는지 몰라도 다용도실도 다른 거에 뭐 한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 방으로 가시면은 세 번째 방도 거진 두 번째 방만큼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. 그리고 이제 요 방도 마찬가지로 이제 온도 조절 이게 다 되어 있고요. 뭐 침대, 책상, 뭐 화장대 아주 다 들어가도 다 남는 그런 사이즈예요. 굉장히 방이 넓고 아주 시원스럽습니다. 욕조가 있는 신축빌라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욕조가 있어서 너무 좋으세요. 요즘에 욕조도 많이 하시잖아요. 반신욕도 하시고. 그래서 이제 이거는 가족 공동으로 쓰실 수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. 네, 잘 보셨어요? 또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